응? 응? 오늘은 두 개 마실 거예요. 화장을 할 건데 오늘 주휘 오빠랑 같이 브런치 먹기로 해가지고 브런치 먹으러 갔다가 일을 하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준비를 거의 다 했는데 조금 늦어가지고 빨리 챙겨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하고 나가보겠습니다. 계속 올리고 있어. 되게 좋다. 되게 시골 같은데 아주 마음에 들어. 맛있겠다. 근데 나는 오늘 많이는 안 먹을게. 난 사실 새우가 제일 끌렸어. <laughs> 괜찮아?
응?
미안해. 다음부터는 안 그럴게.
괜찮아. 가야지.
오빠 정말.
뭘 모른다. <laughs> 이러려고? <laughs> 뭘 모른다. <laughs> 딱 그거 나올 타이밍이었는데?
어, 맞아.
맞지?
어. 그래서 이번엔 좀 다르게 말하려고. 오빠는 진짜 그런 감, 어!
응. 응. 감각이 없다. 감각이 없다 이러려고 그러지. <laughs> 궁금한 게 그런 얘기 할 때마다 왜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응.
아니, 지디 경례처럼. 뭔지 알지?
아니야.
지디 경례.
몰라.
이거 몰라? <laughs> 이거 몰라? 지디 경례?
몰라.
이런 거 알아놔야 돼.
<laughs>
그래야지 트렌드 빨리. 강경 깜파 이런 게 아니라 지금 급한 건 지디 경례야.
야. 어.
어?
어, 오래된 거잖아. 강경 깡파는 최근 거야.
Classic is the best 몰라? 나 simple is the best겠지. <laughs> 이러려고 그러지.
진짜 민영이가 나중에 집에 가가지고 뭐 유튜브에 안 썼던 영상들도 있을 거 아니야.
응.
혹시 시간이 된다면 한번 찾아봐봐.
뭘?
항상 손 이렇게 이런 거 얘기할 때.
응. 오빠.
음.
왜 뭐? 어, 시원해 이제.
민영이 이제 봐주시는 분들이 민영이가 비지엠 엄청 잘 깐다고 막 그러, 그래주잖아.
응, 응.
그 이유를 알았어.
왜?
민영이는 항상 뭐 그렇게 하네. 방금도 바람이 불면 바람아 이러면서 바람이 들어간 그걸 불고, 저번에 한번 나한테 그랬던 거 기억나지? 오빠, 오빠 진짜 집에 갈 거야? 나 진짜 날 떠나지 마 이랬던 거 기억나지? <laughs>
어.
오빠 진짜 날 두고 갈 거야? 날 떠나지 마. 그분 진짜 완전 호감이야.
누구? 나?
선우. 나? 선우.
<laughs>
그분. <laughs> 어?
응.
응.
오빠는 나의 칼단발이 좋아?
응.
아니면은 이게 좋아? 뭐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나 지금 고민 중이야.
둘 중에?
응. 안경 무슨 파 말이지?
강경? 나는 중단발이 나을 것 같아. 왜냐면 민영이가 이런저런 걸 해야 될 때가 많잖아. 예를 들어 팝업 갔을 때도 어?
음.
이렇게 막 이런 다른 스타일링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그, 그런 건 있어. 응? 단발이 칼단발이 아니다 보니까 민영이가 이 푼머리를 자주 안 해.
맞아. 왜냐면 너무 다, 답답해.
묶은단 말, 묶는단 말이야. 약간.
난 오빠 머리 깠으면 좋겠는데? 언제 깔 생각이야? 깐다고 약속했잖아.
나 언제 그런 약속했지?
아, 진짜 오빠는 깐 게 훨씬 낫다니까?
근데 그게 문제야. 내 손이 문제야, 손.
나 입술 한 번만. 입술을 발라보겠어요. 오빠 나 신발 산 거. 아니 사실 이거를 너무 신고 오고 싶었다? 올 때?
응, 응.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 뜯었어. 그래가지고 그냥 갖고 왔어, 택배째로.
민영이 나오. 세마스 이러면서 막 이런.
진짜? 왕, 저 신발 샀어요. 이거 샀는데. 어, 어, 너무 떨려. 혹시 이걸로 한번 찍어주겠어? 어때?
오, 이쁜데?
별로야? 별론가?
어, 설마 선물이야?
아니?
설마 이런 식으로 서프라이즈 선물?
내 사이즈에 맞아 보이는데? 잠깐 줘봐. 여기.
너무 큰?
너무 크면은 못 신어. 아, 너무 당연한 말인가?
네?
<laughs>
어. 이제 바를 건데 기초를 바른 상태고 베이스는 이거를 바를 거예요. 코스노리 화이트닝 드레스 크림. 진짜 유명한 그 톤업 크림 있잖아요. 그거거든요. 제가 이 톤업 크림을 진짜 겨우 구했어요. 많이 타가지고 무조건 톤업 크림을 발라야 그 예전에 화장한 그런 느낌이 나는데 이제 사러 갔다가 이게 다 품절인 거예요. 집 근처 올리브영에서. 그래가지고 원래는 올리브영이 되게 가까운 데 있는데 꽤 멀리까지 나가서 겨우 사온 코스노리 톤업 크림인데 확실히 요즘은 여름이라 노출이 많아서 톤업 크림은 더 인기가 많아지는 것 같아요. 이제는 이렇게 좀 발라야 그 다음 베이스를 얹, 얹을 수 있는 피부톤이 돼가지고 이렇게 꼭 바르고 있어요. 이 코스노리 톤업 크림이 거의 진짜 톤업 크림계에서 부동의 일 위 제품이에요. 그래서 샵에서도 진짜 많이 쓰고 이거는 몸에 발라도 되고 베이스로 써도 되고 해가지고 확실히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처럼 약간 타서 고민이신 분들이나 조금 자기의 원래 피부보다 한 톤 더 환하게 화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쓰면은 완전 만족이에요, 만족. 톤업 크림이 인위적인 백탁 현상이 없어가지고 저는 선크림 바르고 이것만 바르고 나가도 예쁘더라고요. 뭔가 피부톤이 확실히 예뻐지면은 다른 화장 안 해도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게 진짜 좋은 게 엄청 가벼운 로션 제형이거든요. 그래서 발림성이 진짜 좋고 그 끈적끈적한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톤업 크림인데. 그래서 몸에 바르기에도 되게 좋다고 하는 게 얼굴은 뭐 그렇다 치지만 몸에 바르는 거는 끈적끈적하면은 더 바르기 싫기도 하고 저는 막 빨리 씻어내고 싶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그런 게 하나도 없고 특히 여름에는 노출이 많으니까 얼굴에 이렇게 화장 열심히 했는데 몸이랑 조금 색깔이 다르거나 목이랑 색깔이 다르거나 하면 좀 민망한 순간이 올 수 있는데 마지막에 몸에 발라도 너무 좋아가지고 약간 예전 느낌? 진짜 뽀송해가지고 시간 지나도 바른 느낌이 하나도 안 나고 진짜 이렇게 톤업 크림만 발랐는데 확실히 생얼보다 훨씬 낫지 않아요? 이 톤업 크림이 진짜 톤을 잘 잡아준다니까요. 그리고 이제 쿠션을 바를 건데 쿠션은 어차피 다들 뭐 바르시는지 알 것 같아가지고 <laughs> 제가 진짜 잘 쓰는 건데 이거 코스노리 판테놀 베리어 쿠션 아이보리 이거 쓸 건데 이거는 브랜드에서 하나 보내준 새 건데 곰돌이들은 제가 일 년 정도 이 쿠션을 썼다는 거를 아실 거예요. 왜냐면은 맨날 나오는 그 쿠션이에요. 이거 보라색 쿠션. 약간 이제 말하기도 민망한데 제 가방 속이나 아니면 집에 굴러다니는 제 쿠션만 가져왔는데 한번 모아봤거든요. 대박이죠? <laughs> 생각해보니까 왜 이렇게 이 쿠션에 제가 환장하는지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결론이 뭐였냐면은 코스노리가 톤을 진짜 예쁘게 잡아주는 것 같아요. 톤업 크림도 그렇고 이 쿠션도 그렇고 저는 이 쿠션 쓰고 나서 제일 좋았던 게 뭔가 다른 쿠션들을 썼을 때는 어, 시간이 지나서 darkening도 조금 있었고 사람이 환해 보이거나 예뻐 보이는 느낌이 아니라 이거다 하는 쿠션을 못 찾았었는데 이거는 제가 쓰고 나서 그 영상에서도 그랬는데 진짜 진짜 피부 표현이 예쁘게 되고 저한테 너무 잘 맞아가지고 사람들이 예뻐졌다는 말도 되게 많이 했어요. 쿠션만 바꿨는데. 그래서 저는 진짜 이거는 내 눈에만 잘 맞는 게 아니구나 막 이러면서 자연스러운 광이 올라오거든요. 저는 매트한 것도 싫어하고 그렇다고 광이 많은 것도 안 좋아해요. 너무 매트하면 사람이 조금 빈약해 보인다 해야 되나? 근데 또 광이 너무 심하면 약간 부은 느낌이 나요. 그래가지고 저는 딱 그 중간, 약간 매트한데 근데 되게 피부 좋은 애처럼 자연스러운 광이 나는 그걸 딱 좋아하거든요. 그 중간? 근데 이 코스노리 판테놀 쿠션이 딱 그 정도여가지고 너무너무 좋아요. 거의 일 년 동안 써봤기 때문에 거의 전문가라고 할 수 있단 말이죠. 코스노리 판테놀 쿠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이 코스노리 판테놀 쿠션이 이 판테놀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이름이 코스노리 판테놀 베리어 쿠션이에요. 근데 그 성분이 수분을 끌어당기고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성분이에요. 자극받은 피부를 바로 진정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성분이라서 약간 건조한 피부도 조금 촉촉하고 하루 종일 광나는 그런 피부로 만들어주는 쿠션이에요. 저는 그냥 이 쿠션을 써봤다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냥 너무 진짜 너무 좋다 막 이러면서 썼는데 찾아보니까 이게 화해 어워드 쿠션 베스트, 화해 어워드 베스트 쿠션 이관왕까지 한 쿠션이래요. 그래서 확실히 좋은 거는 진짜 남들도 다 아나 봐요. 한번 써보면 이렇게 끝부분이 물방울 쉐입으로 되어 있는 그 퍼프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눈 앞머리나 이런데 코 옆이나 이렇게 잘 끼이는 부분, 잘 바르기 힘든 부분, 그런 부분도 바르기 쉽게 이렇게 퍼프 모양도 딱 좋고 딱 바르고 나면 이렇게 고개를 돌릴 때 이런 데에서 보이는 광. 쿠션이 컬러가 두 가지가 있어요. 아이보리랑 베이지 두 가지 있는데 저는 아이보리 컬러를 쓰고 있고, 이 아이보리 컬러는 십구 호에서 이십일 호 사이이신 분들이 쓰면 좋고, 베이지 컬러는 이십이에서 이십삼 호이신 분들이 쓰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원래 피부 자체가 조금 darkening이 심하신 분들이 있어요. 저는 한 톤 더 밝게 쓰시는 거 추천드리거든요. 그래서 그러신 분들은 아이보리 컬러 써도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집에서 썼을 때는 약간 아 이거 너무 밝게 올린 거 아니야? 너무 약간 좀 음, 나 좀 너무 환하게 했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활동을 하다 보면 그게 원래 내 피부색이랑 내 유분이랑 이 쿠션이 예쁘게 잘 섞여가지고 몇 시간 지나면 내 얼굴에 맞게 딱 예쁘게 올라오는 거 알죠? 그래가지고 darkening 심하신 분들은 저는 아이보리 쓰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입술을 바를 건데 요새 제가 진짜 빠져있는 틴트가 있어요. 그게 이 코스노리 글로우 웨이브 틴트라는 건데 이거 웨이브 모양이 이렇게 있어요. 출시하자마자 바로 올리브영에 런칭됐더라고요. 요즘 같은 더운 여름 날씨에 쓰기 딱 좋은 그런 제형인데 이거는 약간 틴트가 좀 청량한 느낌이 나요. 그래서 조금 여름인데 답답한 느낌이 안 나는 그런 틴트고, 또 비건 인증까지 받아가지고 좀 안심하면서 잘 쓸 수 있는 그런 틴트예요. 약간 시간이 지나면 입술이 되게 더 매끈하고 좀 도톰하게 차오르거든요. 그래서 입술 얇으신 게 고민이신 분들이 쓰기에 진짜 진짜 완전 강추예요. 저는 입술이 얇은 편은 아닌데 약간 엄청 건조하고 매트한 걸 바르면 일단 색 발색 자체가 예쁘게 안 나오고 남들보다 시간이 지날수록 각질 부각도 너무 심해가지고 되게 안 예쁘거든요. 근데 이거는 착색력도 진짜 좋고 광택도 나고 살짝 건조함도 잡아주니까 입술색이 확실히 오래 가긴 하더라고요. 제일 좋아하는 거는 핑크러쉬랑 디어라는 컬러인데, 핑크러쉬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이게 핑크러쉬고 디어는 요거예요. 딱 봐도 웜 톤과 쿨 톤 색이죠? 디어는 약간 웜 톤이신 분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고, 이거 핑크러쉬는 쿨 톤이신 분들한테 완전 찰떡인 컬러예요. 저는 사실 제가 무슨 톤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저는 제가 쓰고 싶은 컬러 쓰는데 그날그날 뭐 머리색이나 아니면 섀도우 아니면 뭐 옷에 따라서 저는 그냥 이거 두 개 제일 많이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어요. 저는 약간 옷도 이런 색이고 이래가지고 어, 이거 펀치 색깔 한번 써보려고요. 펀치도 웜 톤 컬러인데 이렇게 살짝만 얹어도 진짜 발색이 진짜 착 이렇게 되고, 그거 아시죠? 립은 어플리케이터가 진짜 진짜 중요한데 이게 어플리케이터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거든요. 엄청 플랫한 slanted tip이 되어 있는데 이게 이 어플리케이터가 광택감 주는 그런 립에 완전 찰떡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 틴트에 색이 총 일곱 가지 색이 있는데 제가 하나씩 각각 발색을 이렇게 팔목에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하시는 색깔을 한번 이렇게 찾아서 써보셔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컬러가 서피 컬러고, 두 번째가 핑크러쉬 컬러고, 세 번째는 글레어 컬러예요. 네 번째 마지막으로 이거는 위티라는 컬러고, 이게 첫 번째가 펀치, 두 번째가 디어, 이거 세 번째가 카인드라는 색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이제 진짜 운동 열심히 할 거예요. 더 이상 야식도 먹지 않을 거예요.
혹시 몰라 네가 좋아했던 꽃들이
티셔츠 완전 마음에 드는데? 예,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아, 여기서 안 보이네. 이렇게. 아, 차가 너무 막혀. 껴주시오. 껴주세요. 이 차 다음에 아, 제발. 더 앞에서 껴야 되나?
하는 거죠. 네. 그 후처리가 되는 사람들이 이제
택 내일.
어, 태그. 네. 하고 했는데 언제 필요한 거죠?
아, 나왔대?
응.
너한테 안 보내줬어?
보내줬어. 근데 그걸 퀵으로 보내줄까? 아니면 택배로 보내줄까? 이래가지고 당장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서 나는 그냥 택배로 보낸다 했거든.
어, 아, 그건 나 좀.
어, 아, 그래요?
받으시면 보내주세요. 네.
해주세요.
애플 주스?
좋아.
메론 주스?
나는 아, 아마 샘플을 안 하고 실제로 그냥 막 만들.
시행착오, 그러니까 어, 경값이 너무 빡센 거야. 내가 지금값이 너무 몇 천인 거야.
아니 내가 그래 생각.
쓰레기 더미만 가득해. 운동복 챙겼고 핸드폰 챙겼고. 오빠 에어팟 없어?
여보 없어. 오.
왜? 더 예쁘다고? <laughs>
아닌데?
아니라고?
왜?
어, 오빠!
어?
지갑을 두고 왔네?
지가? 헐 대박 나도.
아니, 이런 거는 공감 안 해도 돼. <laughs> 이런 건 해결책을 내줘.
딱 이 구도에서 맨날 찍어주면 엄청 이쁘게 나오네.
예뻐? 다시.
어? 변형 버전이야? 입술을 안 발랐네. 어?
맞네. <laughs>
그걸로 놀렸더니 변형을 시켜버렸네. 몸을 좀 풀어야지.
왜?
골반이 잘하는데?
이 개월 차야.
몇 개월 갔어.
한 사 개월은 가지 않았을까?
이렇게 짧게 잡고 이렇게 한 다음에 버티는 거야. 아니 아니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잡아.
어, 땀난다.
땀나지?
오, 땀난다.
원래는 조금 더 팔을 앞으로 이렇게 구십구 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힘들어. 아.
어깨, 어깨 여기 스트레칭 하는 데 좋아. 사람들이 여기서 많이 다치는 게 여기에 많이 다치거든, 회전근개가.
왜 다쳐? 나 다칠 일이 없는데.
회전근개 엄청 많이 다쳐.
유산소로 몇, 몇 칼로리 태우는 게 목표야?
나? 아, 우리 같이 유산소 챌린지 이거 할 거야, 진짜? 그걸 정해야 될까? 그냥 먼저 포기하는 사람이 지기 약간 이런 거.
아, 싫어. 나는 그렇게 하면 안 돼. 난 그게 정해져 있어야 돼.
내 얼굴에다 근데 해야 돼. <laughs> 마크일로 것 좋은 것만 신어.
왜?
가자.
못해 못해.
표정 관리 해야지, 표정 관리.
아, 너무 더워. 못하겠어.
천천히 내려놔.
근데 나 힘 진짜 세지? 와, 진짜 좋다, 오빠. 러닝머신.
여기 진짜 땀 많이 난다.
어.
닦아줘.
아니? 바로.
복부 운동을 하는 사람들 있잖아. 복부 운동을 하는 사람들.
응.
러닝머신 그냥 안 타.
어머, 오늘 민지 오빠 가고. 어잉? 끝이야?
땀 흘렸는데 이렇게 이뻐지냐, 어떡해. 응? 어? 길어.
In a little while from now, if I'm not feeling any less sour, I promise myself to treat myself and visit a nearby tower. And climbing to the top, will throw myself off in an effort to make clear to whoever what it's like when you're shattered, left standing in the lurch at a church where people are saying, my God, that's tough, she stood him up. No point in us remaining, we may as well go home as I did on my own, alone again, naturally.
To think that only yesterday I was cheerful, bright and gay, looking forward to, but who wouldn't do the role I was about to play. But as if to knock me down, reality came around, and without so much as a mere touch, cut me into little pieces, leaving me to doubt. Talk about God in His mercy, oh, if He really does exist, why did He desert me in my hour of need? I truly am indeed alone again, naturally. It seems to me that there are more hearts broken in the world that can't be mended, left unattended. What do we do? What do we do?